이상휘 의원님, 이상휘 의원님.
국민의힘 의원들은 왜 본인들 말만 하고 다 나가버리는지, 본회의장에서도 의결만 하려면 나가버리고 그러시는데 습관성 아닌지, 계시는 의원님들한테는 미안합니다만 저희들이라고 저 말 같지 않은 말씀 듣고 있기가 쉬웠겠습니까? 그래도 다 의견이라고 듣고 있는 건데 본인 얘기하고 나가버리면 어떡합니까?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금 제일 야당의 태도예요. 말씀 듣다가 보면은 국민의힘은 영원히 소수여당 할 겁니까? 소수 야당? 영원히 국민 다수로부터 미움받고 비판받고 배척받을 생각입니까? 정치 잘해가지고 저런 탄핵받는 대통령 배출하지 말고 내란 일으키는 대통령 배출하지 말고 제대로 된 대통령 만들어 집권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듣다 보니까 어이가 없어요. 한편으로 보면은 그냥 그대로 놔두고 윤석열이 김건희가 망친 것처럼 그냥 공영방송 체제를 그냥 놔두고 그냥 이재명 정부에서는 그냥 똑같이 하라는 겁니까? 안 할 생각입니다. 우리는 제일 야당 국민의힘 의원들 뭔 안을 냈습니까? 무슨 얘기를 하셨습니까? 그냥 그대로 가자면서요. 그대로 가가지고 지금의 제도가 방통위원장에 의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의해서 김건희 여사에 의해서 방송이 저렇게 망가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정상화 시켜야죠.